무더운 여름, 다들 더위를 피하기 위해 바다를 찾게 되는데요. 하지만 바다에서 조심해야 될 게 몇 가지 있죠. 그 중에서 아주 무서운 동물, 바로 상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상어가 무서운 핑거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상어를 만들어 볼 건데요. 바로 돌연변이로 태어난 외눈박이 황소상어입니다. 벌써 더워진 날씨 탓에 바다를 찾아가고 싶지만 이런 시기에 나갈 수 없으니 대신 무서운 영화를 찾게 되는데요. 여름에 무서운 영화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상어입니다. 상어의 몸통에 중간중간 뼈대를 그리고 거기에 붙일 뼈대도 따로 그려줍니다. 백상아리부터 메갈로돈까지 다양한 상어가 영화에 나오는데 인터넷 검색하다 아주 특이한 상어를 보게 됐어요. 실제로 존재하는 외눈박이 황소상어인데요. 처음엔 합성인 줄 알았는데 정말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어봤습니다. 이렇게 휘어진 모양으로 만들 거예요. 만드는 중에 원하던 모양이 아니어서 라이터로 열을 가해 모양을 다시 잡아줄게요. 뭔가 불안한데? 망했어. 완전 망했어.
다시 만들기에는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 억지로 조금씩 채워가며 모양을 잡아줄게요. 만들면서 점점 실력이 늘어야 되는데 왜 안 늘지? 상어의 머리는 실패하지 않고 잘 만들어 볼게요. 위치를 잘 잡고 뼈대를 세워줍니다. 안쪽까지 잘 채워주고 아래턱도 똑같이 만들어줄게요. 어느 정도 형태가 나온 것 같으니 이제 전부 필라멘트로 채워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상어가 아니라 뱀 같아 보이는데 일단 치우고 상어 같아 보이게 빨리 지느러미를 달아줄게요. 위치에 맞게 잘 붙이고 열심히 채워주세요.
붙이고 채우고 붙이고 채우고 붙이고 채우고. 지느러미까지 끝났으니 열심히 인두질을 해볼까요? 저는 면적에 따라 다양한 팁으로 사용해요. 큰 곳은 다리미로, 작은 면적은 작은 팁으로, 굴곡진 곳은 숟가락으로 해요. 아래턱을 분리해서 세밀한 작업을 해줄게요. 분리할 때는 손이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잇몸을 만들어주고 입 안쪽도 만들어줄게요.
상어하면 날카로운 이빨이죠. 세심하게 다듬어서 여러 개 만들어 줄게요. 만들어둔 이빨을 붙이고 다듬는 걸 반복해 줄게요. 이빨과 입안을 먼저 채색해 줄게요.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매끄럽게 만들어 볼 시간이네요. 준비된 장갑과 마스크도 잊지 않고 해줍니다. 포인트인 눈알은 최대한 둥글게 만들어야 되니 인두질이 관건이네요. 눕혀도 보고 뒤집어도 봅니다.
머리는 색칠이 끝났으니 이제 몸통을 색칠해줄게요. 티나지 않는 흰색을 바르고 잊지 않고 아가미도 만들어줄게요. 절대 까먹어서 지금 만든 건 아니에요. 상어의 몸도 여러 번 칠해줄게요. 원하는 색을 찾느라 절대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싸움 좀 해본 상어로 보이기 위해서 상처를 몇 개 내줄게요. 삐져나온 건 칼로 떼어내고 안쪽은 검은색을 칠해 명암을 줍니다. 살점이 붙어있는 것처럼 표현을 해주고 채색까지 마무리되면 외눈박이 황소상어 완성입니다. 저는 다음번에도 더 재밌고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